안녕하세요, 김다현 팬 여러분. 오늘은 김다현이 밝힌 미스트롯 3분 비하인드 스토리와 정동원에 대한 충격적인 고백에 대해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김다현은 미스트롯 3분 준결승에 오르며 단순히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감정 표현과 성숙한 무대 매너로 시청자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인터뷰에서 김다현은 정동원과의 첫 만남에 대한 솔직한 소감을 나누었으며 그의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이야기로 많은 관심을 모았습니다. 김다현은 인터뷰 중 미스트롯3에서 함께 출연한 정동원과의 추억을 떠올리며 그와의 특별한 인연을 이야기했습니다. 김다현은 정동원을 항상 따뜻하게 대해주는 오빠라고 칭하며 정동원이 자신의 경연 무대를 위해 아낌없이 조언을 해주고 격려를 보내준 점을 깊이 감사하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촬영 도중 정동원은 각 참가자들의 대기실을 찾아다니며 그들의 고민을 듣고 응원을 전하며 선배로서의 배려심과 책임감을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이런 정동원의 세심한 배려는 김다현뿐만 아니라 모든 참가자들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가 얼마나 깊은 팬심을 얻게 되었는지 잘 나타냅니다. 김다현의 솔직한 팬심 고백은 정동원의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정동원이 자신을 기억해준 순간부터 정동원의 팬이 되었다고 고백하며 그로 인해 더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김다현의 이러한 팬심 고백은 단순한 존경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녀는 정동원을 통해 대중과 더욱 친밀하게 소통하고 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법을 배웠습니다. 정동원의 팬들 역시 김다현의 이야기에 크게 감동했습니다. 많은 팬들은 정동원이 참가자들에게 다가가 격려의 말을 전하며 선배로서 조언을 아끼지 않는 그의 배려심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특히 김다현이 밝힌 정동원 오빠가 절 기억해줬다는 사실이 너무 기뻤다는 말은 팬들에게도 깊은 자부심을 안겨주었으며 정동원이 무대 위뿐만 아니라 무대 뒤에서도 진심으로 사람들을 대하는 인물임을 다시 한번 느끼게 했습니다. 정동원의 팬들은 이 이야기를 통해 그에 대한 자부심을 새롭게 느끼며 김다현의 팬심 고백에 응답하듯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그를 향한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같은 팬들의 반응은 단순한 응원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정동원이 트로트와 대중음악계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김다현의 솔직한 말에 감동하며 그를 통해 연예인과 팬 사이의 긍정적인 관계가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다시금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김다현은 인터뷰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심사위원으로 진성 선생님을 꼽으며 그에게서 배운 점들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녀는 진성 선생님이 항상 끝까지 응원해 주셨고 자신감이 없을 때마다 격려를 아끼지 않으셨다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진성 선생님은 단순히 그녀의 노래 실력만을 평가한 것이 아니라 가수로서의 길을 걷는 데 필요한 인내와 끈기에 대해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김다현은 진성 선생님은 저에게 있어 아버지 같은 존재이자 큰 스승이세요. 그분의 조언 덕분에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있었고 노래에 대한 애정과 진정성도 더욱 커졌습니다라며 진성 선생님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이와 같은 경험을 통해 단순히 대중에게 사랑받는 가수가 되는 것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에 닿는 음악을 전하고자 하는 목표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또한 김다현은 자신의 이름을 불렀을 때가 그 가수 라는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 말은 그녀가 꿈꾸는 가수로서의 미래를 잘 나타내주고 있으며 팬들 역시 김다현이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응원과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목표는 단순한 인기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대중의 사랑을 오래 간직할 수 있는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겠다는 그녀의 다짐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김다현은 단순히 노래 실력만을 키우는 것이 아닌 가수로서의 깊이 있는 비전을 통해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자 하는 열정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이러한 태도는 팬들과 동료 연예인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이유가 됩니다. 이처럼 진성 선생님과의 특별한 인연과 그가 준 조언은 김다현의 음악적 길잡이가 되어주었고 그녀가 성장할 수 있는 든든한 기반이 되었습니다. 김다현의 이번 솔직한 팬심 고백과 정동원에 대한 감사의 표현은 연예계 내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녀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단순히 팬심을 넘어 연예계의 선후배 관계에서 배려와 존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주며 대중과의 소통을 강조하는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김다현은 이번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성장과 목표를 대중에게 진솔하게 드러내며 단순히 연예인이 아닌 한 명의 인간으로서 팬들과 교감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같은 고백은 연예계 전체에 진정성이라는 키워드를 던졌습니다. 그녀는 연예계에서 선배의 조언을 소중히 여기고 이를 바탕으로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자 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후배로서의 겸손함과 성장하고자 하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태도는 많은 연예인들과 대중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팬들 사이에서는 김다현의 이러한 솔직함이 그녀를 더욱 응원하게 만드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또한 김다현의 이야기는 대중들에게 연예인들이 무대 밖에서 어떻게 성장하고 발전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연예계에서 단순히 인기만을 좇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가치를 가지고 대중과의 소통을 이어가고자 하는 의지를 갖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팬들뿐만 아니라 동료 연예인들에게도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며 연예계 내에서의 긍정적인 롤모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고백은 단순히 한 가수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닌 연예계 전반에 대한 성찰을 불러일으키며 많은 연예인들에게 긍정적인 자극을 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대중과 팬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고자 하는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해 나가고 있으며, 앞으로도 이러한 태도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녀의 길을 더욱 넓혀줄 것입니다. 이번 인터뷰를 통해 드러난 김다현의 팬심과 그녀의 솔직한 고백은 단순히 미스트롯 3분 비하인드 스토리를 넘어서 팬들과 대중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김다현과 정동원 사이의 특별한 인연은 무대 뒤에서도 이어지며 이들은 서로의 음악과 성장에 큰 영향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팬들은 그녀의 성장을 응원하며 앞으로 더 멋진 무대에서 그녀가 더욱 빛나는 가수가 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인터뷰는 김다현이 단순히 가수가 아닌 자신의 꿈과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앞으로도 대중과 팬들에게 진심 어린 모습을 보여주며 사랑과 응원을 받을 자격이 충분한 가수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